주부른심 따라 예수 이름 부르며 나의 인생을 들였네. 이해 못하고 별거 어떠하든지 주만 따라가기 원했네. 이제와 돌이켜보니 그저 부끄러울 뿐 모두 다 주의 은혜라. 끝에서 나를 주의 손이 끌어기까지 인도하셨네. 오직 예수의 십자가만 바라보면서 나의 생명도 아낌없이 드리기 원했네. 노래가 상한 영혼이 일으켜. 다시 살게 하는 노래가 되길 주페올 때 착한 일꾼이라 칭찬받기 나 원하네. 돌이켜보니 그저 부끄러울 뿐 모두 다 주의 은혜라 벼락 끝에서 나를 주의 손이 이끌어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하나님 사 오직 예수와 십자가만 바라보면서 나의 생명도 아낌없이 드리기 원했네 오 마이 갓 만일 에 다시 살게하는 노래 가되 길, 이세올때 <놀람> 헛간 이일뿐 이라 칭찬 받기 나와 나는 칭찬받기 너무하네 O.E.B.뉴 노래를 듣고 찬송을 불러봤습니다.